안녕하십니까. 한유회의 KBama,6월 이십삼 일 월요일 무인 커피숍에서 이 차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. 조금 전에 사무실 가서 일 차 시험 방송을 한번 해보고 이 차 방송을 무인 커피숍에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지금 오면서 젊은 친구들 세 명이 밖에서 담배 피면서 어, 음, 노가리 좀 깠는데, 까고 있는데, 까고 좀 갔습니다. 그러니까 담배 피면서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제가 담배를 잘 끊었다는 <laughs> 생각이 드네요. 담배 저지랄 좀 쪽팔리죠, 저는. 담배 뭐 한, 한 갑, 저, 저 친구들 보니까 한 갑 갖고 하루 종일 피는 것 같은데, 제 자랑은 아닙니다만은 제가 여섯 갑을 폈습니다. 여섯 갑을. 여섯 갑을 피고 소주도 진짜 한 짝 이상씩 마셨습니다. 진짜 거의 매일, 거의 매일 같이 마셨. 그건 술, 담배를 딱 어느 순간 끊고 나니까 몸이 엄청 좋아지기 시작했어요, 지금. 이제 아직도 그 후유증이 남아 있습니다. 후유증이 남은 게 지금 병 걸린 건데, 지금 병도 극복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한 이, 삼 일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<clears throat> 세브란스 병원에서도 인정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연말까지만 제 몸 관리 잘 하면은, 어, 지금 당뇨약은 아예 주지 않고 당뇨 극복을 할 것 같습니다, 지금. 그래서 좀 철두철미하게 자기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아까 조금 전에 시범 방송도 했지만은 한국건물자산관리협회하고 대부중개업으로 이제 올 하반기를 이제 하반기에 휘날레를 장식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제가 좀 고민을 하는 거는, 어, 지금 이 방송을 제가 송출하시는 분들은 제가 믿고 가는 분들이니까 그냥 그다지 이렇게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저와 함께 오래 했기 때문에, 음, 그냥 믿고 가는 거로 좀 결정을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지금 사무실에 있는 그 아우도 그렇고, 이제 제 주변 인물들도 그렇고, 아, 이 협회를 처음 만들 때처럼 조금 간 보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. 이게 제 목표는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런 작은 목표가 아닙니다. 물론 이제 이거를 계속 쫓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현실감이 떨어지지 않나. 이제 그때는 그랬죠. 제가 이제 현실감 없이 좀 큰 일을 자꾸 일을 벌렸었는데, 아, 지금은 아니죠. 이제 현실에 맞게끔 일을 많이 축소를 시켰습니다. 지금 나이도 있고 하니까, 음, 좀 축소시켜서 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그 지금 뭐 넥타이도 현실적으로 이런 식으로 매고 있고, 어, 현실적으로 지금 금전적으로 큰 돈보다도 작은 돈을 좀 부지런히 벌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미리미리 고민하는 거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. 어, 물론 이제 줘야 될 돈도 있고, 어, 받아야 될 돈도 있고 하지만은 받아야 될 돈들이 그렇게 빨리빨리 들어오지가 않더라고요. 생각같이. 그러니까 딱 날짜는 정해져 있는데 하다못해 은행에서도 본인 아니고는 안 줘요. 안 주고 하루라도 더 움켜쥐려고 은행에서도 노력을 하고, 어, 아, 그리고 본인을 확인하고 다시 검증하고 다시 검증하고, 그만큼 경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, 이게. 그래서 그 이짜이밍 선수가 지금 뭐 집도 대출금도 갚아주고 뭐 주식도 올리고 막 한다고 하지만은 그 사람들은, 그 사람은 지금도 선거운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거. 저 큰일 날 짓 하고 있는 건데 자기 본인 스스로도 알 겁니다. 아는데도 그런 이유는 살 방법이 그거밖에 없어요. 그리고 제가 어저께, 그저께 일산서 그 전화 받은 그 친구도 숨어있던 전라도민이더라고요. 저는 몰랐어요, 그거를. 아, 나 깜짝 놀랐어요. 갑자기 욕을 들이다 그 국회의원들 욕을 하는데 딱 그 국회의원하고 아무런 얘기를 안 했어요. 그 국회의원이 와서 제가 이제 중국 분들하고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물어보고, 또 신문사 사장도 저희 사무실 방문을 했고, 또 조계종 스님들하고, 스님들도 가끔씩 연락이 오고, 종정 스님하고도 가까우니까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, 저는. 일단 제가 어저께인가 그저께도 말씀드렸지만 한국에서는 정치하고 종교 얘기는 하지 않는 게 좋은 거예요, 저희 한국에서는. 그래서 그거는 어렸을 때부터 철두철미하게 지키고 있습니다, 제가. 그러니까 중고등학교 다닐 때는 뭐 그럴 필요도 없었는데 대학 가서부터는 그런 얘기를 하질 않아요, 제가. 그래서 뭐 남들은 자꾸 우쪽으로 기울어져 있다. 근데 우쪽으로 기울어진 거는 저희 집이 못 사는 집이 아니었기 때문에, 그 뭐 못 사는 집이 아니라 잘 사는 집이었죠. 아주 잘 사는지는 않지만 그래도 먹고 사는 거는 지장이 없을 정도의 그 수입원을 갖고 있던 집으로 할아버지 때부터, 증할아버지 때부터 그렇게 어려운 집은 아니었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 할아버지가 개성에서 금광을 했었어요. 금광을 했어요. 그 금방을 한 게 아니라 금광, 광산을 할 정도니까 상당히 재력가였죠, 개성에서.
그리고 을지로의 일 가부터 육 가까지 그 집들이 다 우리 친할아버지 거였으니까. 그리고 아버지, 큰할아버지, 큰아버지 다 과수원이 서원, 평택에서 다 과수원집, 과수원을 운영을 했었으니까. 한국전력을 다 다녔었으니까 어려운 집은 아니었죠, 저희가. 뭐 그런 얘기는 거두절미하고, 음, 일단 지금 한국건물자산관리협회하고 어, 대부중개업은 하반기에 진행을 할 거고, 그 문구를 상당히 고민 중에 있습니다, 아직도. 그러니까 큰 틀의 문구는 잡았는데 세부적으로 그 우리 회원들한테 어떤 혜택을 줄까 하는 고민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음, 다른 혜택을 줄 수 있는 거는 빤히 있죠. 회원들이 한해서 대부를 우선적으로 대출을 해주고, 어, 저신용자든 담보가 없든 나이 고하를 막론하고 대출을 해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그게 우선이고, 음, 그리고 이제 돈, 금전, 금전, 현금을 좀 많이 확보하고 있는 제 지인들이 있어서 그분을 통해서 담보가 있다면 담보대출도 가볍게 해줄 수가 있고, 할 수 있는 방법은 많이 있습니다. 지금 불황이기 때문에 이 불황이 그 좌측으로 기울은 친구들은 오 년 정도를 보고 있는데, 이거 빨라야 십 년입니다. 이거. 그리고 지금 자유조선 얘기도 한참 오가고, 오가고 있을 겁니다, 지금. 그래서 지금 이 불황, 이 불황기에 시적절하게 한국건물자산관리협회하고 대부중개업을 하고 있다는 제 자신이 사실 자랑스럽습니다. 일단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진행을 해 나가겠습니다. 오늘 무인커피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유월 이십삼일 월요일이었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